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는 에베소서 3장 가지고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 감춰놓은 그 비밀을 교회를 통하여 나타내신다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영세전부터 이것도 감춰진 비밀을 이제 전파할 종들이 나와야 합니다. 오래도록 감춰놓았을 때에 누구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기에 오래도록 감춰놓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할 사람을 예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할 말씀을 하나님께서 감춰놓았다가 종이 나타날 때에 그 말씀을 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비밀을 알리는 역사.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제 비밀을 알리는 그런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2장 6절 7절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온전한 자들 중에 지혜를 말하노니, 이 지혜는 세상 지혜가 아니다. 어떤 관원의 지혜도 아니요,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감춰놨다. 이것을 우리에게 나타내게 주신다. 만세전에 예정해 놓으신 것이다. 오늘 여러분이 이제 준비하셨기 때문에 전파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감춰놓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될 때에, 종이 나올 때에 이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영원부터 예정된 것, 영원부터 예정인 것, 시대를 창조하시기 이전에 예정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는요, 이제 흐르는 시간, 크로노이스, 아이오니스 일어났습니다. 자, 이 흐르는 시간, 우리가 크로노스 그러죠? 그건 흐르는 시간 그랬죠. 카이로스는 거의 정해놓은 시간 이런데, 여기는 크로노이스, 아이오니오이스, 이 흐르는 시간 전, 시간이 땅 하고 그 흐르는 그 시간 전에 주님이 숨겨놓았던 비밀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는 영세전부터 숨겨놓은 비밀을 공개할 때에 바울은요, 얼마나 고마워한 줄 몰라요. 왜? 예수를 핍박하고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아주 몹쓸 짓을 한 나에게 이 비밀을 공개하도록 한 이 은혜가 너무 고마워했습니다. 누구에게도 이걸 알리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핍박하고 대적한 나에게 감춰놓은 비밀을 알리게 해주시니 너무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천지창조 이전부터 이 계획하신 거, 예정 놓으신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고 많은 세월이 흘렀는데도 알려주지 아니하고 바울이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바울이 이 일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정말로 감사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율법 아래에 있던 바울에게 십자가 비밀을 깨닫게 하고 사명을 맡기실 때에 여러분요, 바울은 원도 한도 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원도 한도 없이 이 비밀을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있었는데도 공개하지 아니하고 나에게 공개해 주셔서 나를 통하여 알게 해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해서 원도 한도 없이 아주 전심전력을 다 쏟아서 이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예정 속에서 베일에 가려진 것을 때가 됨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공개를 해서 알리게 해주신 것, 정말로 두고두고 바울은 여기에 고마워 세상 것 다 잊어버린다. 이제 세상 가진 것 다 놓쳐버리고 세상 것 바라보던 것 다 돌이키고 복음만을 위하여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25절에 내 복음, 여러분요, 내 복음 내 것이다. 이 복음은 내 것이다. 디모데후서 2장 8절에도 내 복음, 내 복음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여기 로마서 2장 16절에도요, 내 복음이라 그랬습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은 기쁜 소식이죠. 이 내 복음을 내가 전하게 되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아니하고 나에게 알려줬다. 나에게 알려줬다.
바울이 이점은 왜 이 복음을 내 복음이라고 했을까요? 왜 내 복음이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권을 주었습니다. 바울에게 특권을 주었습니다. 이게 이루어진 일이에요. 사도 바울에게 이루어진 일 비밀을 감춰놨다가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공개를 했습니다. 내 복음, 오늘 여러분 신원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내 복음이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내 복음이야, 내 복음이야. 여러분, 우리를 신원의 말씀을 위해서 부르실 줄로 누가 알았습니까? 내가 여기에 부름받아 나올 줄 여러분 알았습니까? 예측을 했습니까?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이 신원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남들에게는 눈을 가려놓고도 나에게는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거 은혜 아닙니까? 남에게는 귀를 막아놓고 나에게는 귀를 열었습니다. 이 신원의 말씀 내 복음이 아닙니까? 내 복음이라고 확신을 갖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내 복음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이거는 내 복음이다. 나에게 주신 선물이다. 여러분, 제가요 장로 되려고 할 때 하나님 참 내가 참 웃기는 놈이죠. 우리 교회 장로님, 옛날에 우리 교회 장로님이 어떻게 봉사를 잘하는지요. 우리가 성가대에 있으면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젊은 성가대원들 잘 모를 거예요. 아이스 케이크라고 하는 통을 메고 소리를 지르고 다니면, 요새는 그거 소리 지르고 다니는 사람 없죠. 그놈을 메고 소리 지르고 다니면 그걸 불러서 몇 개 몇 개 돈을 주고 삽니다. 근데 꼭 수요일 날 성가대원들이 연습을 합니다. 그러면 아이스케이크라고 막 소리를 지르면요, 장로님이 저 불 오라 그럽니다. 불 오면은 야, 요 통 안에 몇 개 들었냐 이게 70개 들어있습니다. 확실하냐? 그러면 너하고 나하고 먹은 막대기를 계산하자. 나는 장로니까 절대 안 속여. 그리고 얘는 극장을 가요. 그거 팔 통을 여기다 맡겨놓고. 그러면 우리 성가대원들이 그날 11시 넘도록 저녁에 연습하면서 한 곡조 부르고 또 하나씩 나눠 먹고. 그러니까요, 그거 먹는 재미로 성가대 수요일 안 빠져요. 그러니까 요 재미를 아이스케이크 파는 그놈 재미를 봐가지고요, 예배 끝날 때 되면 그 근처 와가지고 아이스케이크 또 못 들었나 싶어서 아이스케이크 나중에 야 시끄러워, 우리 듣고 있어, 예배 끝나거든 와. 알았습니다. 그 장로님이 지금도 기억이 나요. 그 장로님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알게 되고요, 하나님의 진리의 비밀을 내가 깨닫게 되고, 야, 이것이 내 복음이요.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 이사야를 그려놨습니다. 오늘 여기는 복음이라 그랬습니다. 똑같은 말씀입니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엥겔로스라고 하는 진리의 복음, 영생의 복음, 구원의 복음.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신원의 말씀은 여러분의 복음이에요. 지금은 여러분 여유가 있는 것 같죠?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전파하게 할 때는요, 여러분의 입을 싹 다 빌립니다. 어제 방송에요, 우리나라 건축업이 굉장히 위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몇만 채 지금요 분양이 안 돼, 몇만 채든가요? 몇십만 채 어마어마하게요. 분양이 안 돼가지고 지금요 쩔쩔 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깎아도 주고 외상도 주고 막 이러니까 먼저 입주한 사람들은요, 우리도 깎아달라고 먼저 입주해서 또 데모를 하고요. 여러분, 그렇게 집을 지어놨는데 분양이 안 돼가지고 이 수도권 말고 지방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여러분, 아, 신원의 역사가 나면 저 다 분양되겠구나. 왜냐하면 야벳을 창대케 해서 셈의 장막이 오면요, 여러분 신원의 역사는 텐트 치고 바울 시대 때와 같은 역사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지어놔야 오자마자 입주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 건축업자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시오. 우리 동인교회가 다 사드릴 테니까. 응? 내가 나 혼자 TV 보고 하는 소리예요. 막 어마어마한 집을 지어놓고 분양이 안 돼가지고요. 예? 전부 다 지금 막, 예? 업자들이 아주 철철 매고 있어요. 뭐 한두 채가 분양이 안 되는 것도 모르지만은요, 수만 채가 분양이 안 돼가지고요, 이게 야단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신원의 역사가 어서 일어나서 야벳을 창대케 해서 야벳 창대게 됐어요. 지금요. 더 이상 창대 안 돼요. 셈의 장막에 오면 뭐 때문에 옵니까? 말씀 때문에 옵니다. 예? 공항을 또 닦고, 여러분 가득도 저 공항 저거요, 쓸데없는데 만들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공항이요, 전부 다 적자입니다. 제주도하고 인천공항 빼놓고요, 뭐 김포공항하고요, 나머지는 싹 적자입니다. 양양공항은 폐쇄해버렸습니다. 이제 그 공항도 아주 불티나게 새까맣게 날라오는 날이 있습니다. 이사야 60장 보면요, 비둘기같이 보금자리를 찾아 날아오네. 다 해놔야 됩니다. 여러분도 그 때를 위해서 준비되어 놓은 거예요. 지금은 별 볼 일 없는 권사님 같고 장로님 같고 집사님 같아도요. 여러분 말씀을 빌리 서실 때에 말씀 담아주시지요? 입을 열게 하시지요? 소리 지르게 하시죠? 이제 오늘 그래서 비밀을, 감춰진 비밀을 알리는 역사입니다. 감춰진 비밀을 알리는 역사. 사도 바울은 십자가 복음을 전했지만은 우리는 몸의 구속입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원도 한도 없이 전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이 사명이 너무 크기 때문에 원도 한도 없이 지나야 됩니다. 여러분 눈을 왜 열어줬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말씀의 비밀을 여러분 보게 한 건 뭐 하나님이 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귓구멍을 뚫어서 말씀 들리게 한 거 뭐 하나님이 쓸 때가 있답니다. 반드시 쓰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안 돼요. 준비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출애굽시키려고 80년을 준비시킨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까지 내가 가정생활하며 직장생활하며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마지막 신원의 날 역사를 위해서 준비시킨 줄로 믿습니다. 나의 복음 때문에, 신원의 복음 때문에 우리는 그런 역사가 속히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26절에 보면 선지자의 글을 전하는, 선지자의 기록해 놓은 이 이루어진 일을 사도 바울은 전한다고 그랬습니다. 알린다고 그랬습니다. 이걸 누구에게도 부탁하지 않냐고 바울에게 부탁했기 때문에 너무 고마워서, 너무 감사해서, 내가 주님이 나에게 이 비밀을 주지 않았더라면 율법 아래서 살다가 생을 마감할 텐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깨달아서 나의 복음이라고 바울이 말할 때에 반대하는 자들이 무슨 소리를 해도 무슨 모함을 해도 끄떡도 하지 않냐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 이 복음을 전할 때에요, 핍박을 하고 대적을 하고 별의별 짓을 해도 눈도 깜짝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루어질 일의 역사입니다. 이루어질 일, 이루어진 일은 바울의 역사라면은, 바울의 복음이라면 이루어질 일은 나의 복음이에요. 나의 역사할 복음이에요. 그래서 신원의 종들도 누가 뭐래도 앞으로 여러분요, 누가 뭐래도 선지자의 글 중에 다시 오실 분에 대해서 우리는 널리 널리 알려 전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잘 여기 지금 여러분요, 우리 한국말로 하면요, 이 지금 20, 30개국으로 동시에 번역 방송이 나갈 수 있도록 된답니다. 이제 여러분요, 영어, 독어, 불어 안 배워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멍청하니까 전부 다 AI 기계를 통해서 입만 열면 전파도록 다 해놓아요. 우리 때문에 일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때문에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고요. 야, 참 내가 고생한다 그랬어요. 동인교회 여러분 위해서 준비된 종들이, 남녀 종들이 있습니다. 이 종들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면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누가 뭐래도 여러분 이렇습니다. 누가 뭐래도 이 말씀은 역사합니다. 누가 뭐래도 이 말씀은 전파돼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이 오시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훈련 받으시고 힘들다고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의 사정을 다 아시고요. 저는 우리 대한민국 되어가는 징조들 보니까요, 야, 때가 가까이 왔구나요. 예? 여러분, 어떤 아버지가 나 우리 집 사람한테 TV 보고 나보고 전해드리, 내가 우리 집 사람이 가끔 나한테 선지자 노릇해요. 어느 어느 방송 들었죠? 아니, 내가 대신 알려드릴게. 어떤 훌륭한 사람이 자기 아들에게, 야, 너 공부 잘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 그러니까, 나 훌륭한 사람이 안 될 거요. 나는 사기꾼이 될 거요. 야, 이러면 너 공부 그러면 그래야 국회의원 되죠. 그래야 공부 열심히 해봤자 별 볼 일 없어요. 이 방송 나오다 그래요. 나는 공부는 대충 하고 사기꾼 좀 돼가지고 사기꾼이 돼야 국회의원 되더라고요. 아버지, 나 그래서 국회의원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사기꾼이 국회의원이에요 지금? 전부 전과자들이 다 들어갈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여러분은 왜 국회의원이 왜 안 됩니까? 사기꾼이 되기 싫어서? 신원의 종 때문에, 신원의 말씀 때문에 여러분은 다른 걸 다 포기하고라도 이 말씀을 좌우명을 삼으시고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좋은 소식 세계 만방으로 퍼져나갈 때에 스가랴서에 보면은 방언이 다른 열 나라 사람이 여러분을 붙들고 우리나라에 가자고 애걸복걸하는 날이 옵니다. 여러분, 그런 역사가 신원의 역사요. 그런 역사가 나의 복음입니다. 나의 복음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이 교회까지 오시는데 힘들지요? 어렵지요? 저는 심방 먼 우리 성도들 심방 한번 가보면요, 와, 어떻게 이렇게 힘든 데서 오십니까? 이렇게 어려운데 여기까지 오십니까? 여러분 같이 심방 한번 가보십시오. 깜짝 놀랍니다. 오늘 여러분은 저보다 신앙이 더 좋아요. 여러분은 신앙이 저보다 더 열심히 있어요. 여러분이 더 사상무장이 저보다 더 잘 된 것 같아요. 왜? 여러분 복음의 역사 때문에, 신원의 역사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힘과 노력을 아끼지 말기를 바랍니다. 널리 널리 전한 말씀을 뭐냐? 영과 육의 구원이에요. 영과 육의 구원이에요. 바울이 전해보지 못했던 말씀을 우리는 이제는요 당당하게 전해야 됩니다. 확실하게 나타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26절 보세요. 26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면, 이제는 알려주었다, 드러냈다 이 말이죠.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쫓아 선지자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려고 했다. 십자가 복음도 택하신 자도 다 믿어서 순종하게 되는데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의 이 복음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자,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것이다. 아, 여러분, 나는 약하나 주님이 강하십니다. 나는 밀어내도 주님은 지혜롭습니다. 나는 부족해도 주님은 능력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견고케란다는 스테리조 이런데 이 견고케 하는 말은요, 감당할 수 있는 굳게 해주겠다. 예? 감당할 수 있도록 견고케 하겠다는, 강하게 굳게 만들어 주시겠다. 여러분 약하지요? 부족합니다. 저도 약하고 부족해요. 그래서 마지막 늦은 비 성령이 우리를 견고케 해주시겠다. 감당할 수 있도록 강하게 굳세게 역사해 주시겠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의 부족을 먼저 아시고 주님이 강하게 해주시겠다. 견고케 해주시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에 이미 묶인 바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에 끌린 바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요, 몰라서 그렇지 13대 교회 가보십시오. 설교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예? 얼마나 주의 종들이 수난을 겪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 신혼의 역사는 이제 빛이 밝아지는 역사고요. 다시 말해서 뜨는 역사지만은 어느 시대의 역사는 진언의 역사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시대 분별해보면 야, 참 우리에게는 이런 역사가 앞에 남아있구나. 우리에게는 이런 축복이 남아있구나. 바울이 얼마나 확신하고 자신이 있어서 내 복음이라고 했겠습니까? 예? 이것도 세 군데나 있다 그랬죠. 본문 25절하고, 예? 디모데후서 2장 8절하고, 예? 로마서 2장 16절에 보면요. 투 앵겔로이스 무, 무는 내 기쁜 소식, 내가 전할 기쁜 소식. 여러분 자신을 가지시고 확신을 가지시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워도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속상해도 속상해도 네가 나를 이길 수 있냐? 나는 이미 말씀에 묶인 바가 돼 있어. 내가 말씀에 붙잡힌 바가 돼 있어. 이곳을 향하여 달려가는 나에게 어떤 방해가 있다고 해도 흔들림이 없이 요동됨이 없이 여러분 이제 서실 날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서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